용기란 무엇일까?
용기는 파도이다. 왜냐하면 내가 먼저 정의로운 신념을 실천하면 물결처럼 파도치며 뒤따라오기 때문이다.
용기는 손이다. 결심했어. 주먹 쥔 손. 그건 잘못이야. 드는 손. 도와줄게. 내미는 손. 고마워. 사랑하는 손.
용기는 소리를 내는 것이다. 그러나 좋은 소리만 있을까? 소리에도 색이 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소리, 마음을 울리는 소리, 나의 이익만 주장하는 소리. 그러나 모든 소리에, 소리를 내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다.
용기는 결단이다. 눈 뜨고 깨어나는 순간부터 밖으로 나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하고 있는 순간 결단이 필요하다. 검은 문 밖을 나서는 순간, 한 발 내딛는 순간부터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다. 국화도 보이고 참새도 보인다. 가방 메고 동네를 실컷 디뎌본다.
용기는 새벽이다. 보이지 않을 때는 어둡지만 나타나면 온 세상을 덮는다.
용기는 무한한 가능성이다. 왜냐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힘을 주기 때문이다.
용기는 고민이다. 실천하기까지 엄청나게 괴롭기 때문이다.
용기는 롤러코스터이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두려움이 크지만 끝나고 나면 후련함만 남기 때문이다.
용기는 대칭성의 회복이다. 왜냐하면 자연, 동물을 타자화하지 않고 총체성을 회복하려는 발걸음이기 때문이다.
용기는 꽃이다. 왜냐하면 물 주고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주어야 피어나기 때문이다.
용기란 번개 같은 것. 어느 날 번쩍 정신 차리게 되고 화들짝 놀라 주변을 둘러보고 번개처럼 내 마음 뿜어내는 것.
용기란 무엇일까?